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김은혜 대변인입니다. 오늘 문 대통령의 부산 방문과 그리고 국정원과 민주당의 일명 불법 사찰 의혹과 관련해서 브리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봐도 되나요? 아니에요. 재보궐 역사에 수치로 기록될 떴다방 관건 선거, 청와대는 부산 시민을 뭘로 보십니까? 어떠한 핑계를 댄들 선거 40여일을 앞둔 시점, 문재인 대통령의 부산 방문은 대놓고 대통령의 중립 의무를 위반한 채 선거에 개입하겠다는 선전포고나 다름이 없습니다. 부산 또 내려가야겠네 혼잣말 하던 여당 원내대표, 울산 선거 개입 의혹의 대통령 30년 지기 단체장까지 일명 우리 편을 총동원해서 쟁점 선거 공약의 진원지를 방문하는 것을 뉴딜이라고 곧이곧대로 믿을 국민이 어디 있겠습니까? 차라리 같은 당 오거돈 전 시장의 성범죄에 대해 대통령으로서 국민의 죄송한 뜻을 표하려고 또 자신이 만든 당헌 당규까지 고쳐가며 민주당이 후보를 낸 데 대한 사과차 부산에 갔다고 한다면 염치라도 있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이미 지난해 4월 총선에도 선거 목전 숨가쁘게 격전지를 돈 문 대통령입니다. 그러고 보니 이 정부의 선거 개입은 새로울 것이 없는 일상이 된 듯합니다. 민생 행보를 빙자한 노골적인 선거 개입이라면서 과거 야당 시절에 틈만 나면 비난의 열을 올린 민주당의 거울을 선사해드리고 싶습니다. 문 대통령에는 뭐라 하실 겁니까? 가히 선거 개입의 뉴노멀입니다. 생색 안 나던 재난에는 숨어있던 컨트롤 타워가 선거 때는 청와대에 우뚝 솟습니다. 폐색 짙은 부산을 차지하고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폭주가 처연합니다. 청와대의 2021년 달력에는 4월 7일까지만 있습니까? 떴다방 관건 선거, 청와대는 부산 시민을 뭘로 봅니까? 감히 국민을 얕보지 마십시오. 다음은 일명 불법 사찰 의혹 관련 논평입니다. 국정원과 민주당은 헐리우드 액션 정도껏 하십시오. 민주당이 국가정보원의 불법 사찰 의혹 규명 태스크포스 또 관련 특별법 등으로 분주합니다. 국민의힘도 흑역사 60년 함께 청산하자고 제안합니다. 김대중 정부 시절에 박지원 비서실장, 또 노무현 정부 시절 당시의 문재인 민정수석은 사찰을 알았는지 몰랐는지, 알았다면 불법 사찰 중단 지시를 했는지 함께 밝히십시오. 당당하다면 피할 이유가 없습니다.
김대중 정부에서는 임동원, 신건 전 국정원장이 불법 도청을 방관, 묵인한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노무현 정부도 기자 통화 내역을 사찰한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국정원 직원은 야권 대선주자 주변인의 개인정보를 불법 열람한 혐의로 실형을 선고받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이제 와서 문재인 정부는 개인의 일탈 혹은 관행이었다고 합니다. 상습적인 궤변 중독입니다. 아직도 이게 통할 거라고 보십니까? 국정원 메인 서버까지 뒤지던 정권이 선거를 앞두고 갑자기 경천동지할 일을 발견한 것처럼 법석인 것은 성추행 선거에서 국민 눈을 돌리기 위한 헐리우드 액션입니다. 사찰 문건 언급을 막은 신현수 수석의 문재인 청와대 회의가 그래서 청와대 연출, 국정원 주연, 민주당 조연의 제2의 부산시장 선거 개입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국면 전환을 위한 부질없는 연기는 이제 그만 포기하십시오. 그렇다고 있던 성범죄가 갑자기 없어집니까? 성찰도 반성도 공작으로 덮는 문재인 정부, 과거를 잊은 정권은 미래가 없습니다. 국민이 4월 7일 다시 깨우쳐 드릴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한 번만. 안녕하십니까, 사장님? 안녕하세요. 한 번만 더. 죄송합니다. 한 번만 다시 해주세요.
같은 내용인가요?
네, 같은 내용인데요. 제가 원숭이가 아니어서 나무에서 떨어졌습니다. <laughs> 딱 하나만 헐리우드 액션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국정원과 민주당은 헐리우드 액션 정도껏 하십시오. 민주당이 국가정보원이 불법 사찰했다면서 그 의혹 규명 태스크포스 관련 특별법 등으로 분주합니다. 국민의힘도 흑역사 60년 함께 청산하자고 제안합니다. 김대중 정부 시절에 박지원 비서실장, 노무현 정부 시절 당시 문재인 민정수석은 사찰을 알았는지 몰랐는지, 또 알았다면 불법 사찰 중단 지시를 했는지 함께 밝히십시오. 당당하다면 피할 이유가 없습니다.
김대중 정부에서는 임동원, 신건 전 국정원장이 불법 도청을 방관, 묵인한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노무현 정부도 기자 통화 내역을 사찰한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당시 국정원 직원은 야권 대선주자 주변인의 개인정보를 불법 열람한 혐의로 실형을 선고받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이제 와서 문재인 정부는 개인의 일탈, 관행이었다고 합니다. 상습적인 궤변 중독입니다. 아직도 이게 통할 거라고 믿습니까? 국정원 메인 서버까지 뒤지던 정권이 선거를 앞두고 갑자기 경천 동지한 일을 발견한 것처럼 법석인 것은 성추 선거에서 국민의 눈을 돌리기 위한 헐리우드 액션입니다. 사찰 문건 언급을 막은 신현수 수석의 문제의 청와대 회의가 그래서 청와대 연출, 국정원 주연, 민주당 조연의 제2의 부산시장 선거 개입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국면 전환하기 위한 부질없는 연기는 이제 그만 포기하십시오. 그렇다고 있던 성범죄가 없어집니까? 성찰도 반성도 공작으로 덮는 문재인 정권. 과거를 잊은 정권에는 미래가 없습니다. 국민이 4월 7일 다시 깨우쳐 드릴 것입니다. 감사합니다.